까꿍. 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, 오늘은, 음, 뭘 보여줄 거냐면, 지금 금화규 꽃은 요렇게 아침에 따지 않으면 오후 되면 이렇게 색깔이 핑크색으로 바뀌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아침에 따야 되는데, 오늘은 금화규 잎을 따는 게 아니고 잎을, 아, 열, 꽃을 따는 게 아니고 잎을 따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잎을 따다 보니까 잎은 요렇게 이제 하나씩 이렇게 따면 되고요. 잎을 따다 보니까 여기 열매가 이렇게 맺혀서 연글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 열매는 연글기 전에는 그냥 요리로 해서 먹어도 되지만, 연근 다음에는 이제 이 안에 씨앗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씨앗을 한, 요거를 지금 열어보면 이게 이제 하얗게 이런 털이 있잖아요. 이 털을 그냥 맨손으로 만지면 되게 따갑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열어볼게요. 열으면 요 안에 이렇게 씨앗이 있어요. 약간 느낌이 되게 좋아요. 벨벳 느낌이 나거든요. 이것을 지금 그냥 바로 이렇게 탈탈 털어가지고, 음, 땅에 묻어도 아마 또 나올 거예요. 얘는 발화가 되게 잘 되는 애거든요. 뭐 오래 보관했다가 해야 된다던가 뭐 이런 게 없으니까. 그리고 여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보면은 두 쪽이잖아요. 또 요거를 또 열어보면, 어, 장갑을 껴서 그런데 요 사이에 또 이렇게 씨앗이 있어요. 요 사이사이에 씨앗이 있어서 한, 여기 꼬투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잖아요. 한, 이 하나에, 하나에 백 개 정도 씨앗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발화가 잘 되니까, 음, 열어봐서 이렇게 씨앗이 엄청 많죠? 근데 씨앗을 되게 비싸게 팔더라고요. 근데 이제 요런 거 가지고 심으면 됩니다. 잘 보관해 놨다가, 씨앗을 보관하는 방법은 그냥 이 채로 그냥 놔두시면 돼요. 이렇게 따가지고 얘를 따서 이거 가위를 끊어야 돼요. 이게 질겨, 이게 질겨졌거든요. 여기 이게. 그래서 이렇게 따서 그냥 놔뒀다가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이 씨앗을 분리된 상태에서 통에 놨다가 이제 싹 건조를 좀 완전하게 해야 바-, 겨울에 벌레가 안 먹죠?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파종을 하면 되죠. 이렇게 씨앗을 어, 얼마나 있는지 한번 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꽃이 예뻐서 울타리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진짜 예쁘거든요. 이렇게 아, 매력적인 약간 무궁화 닮았죠? 노란 무궁화. 그 제주도에 요즘 그거 있던데? 토종 무궁화라고 하는 음, 군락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금화규 이파리는 요렇게 생겼고요. 황촉규. 꽃은 식용이 아니에요. 그래서 알러지가 없는 분들 드실 때 그거 잘 감안해서 드시고, 유통은 마음대로 막 하시면 안 됩니다. 네, 그리고 줄기는 요렇게, 이파리는 요렇게 이렇게 따서 따시면 되고요. 이렇게 말릴 거예요. 요즘 아침엔 좀 바쁘네요. 이런 거 하느냐고. 요렇게 열매가 생기죠. 꽃을 안따면 바로 열매가 생겨요. 꽃을 이걸 안 따면 바로 이렇게 열매가 생기고, 오크라처럼 그냥 볶아 먹어도 돼요. 근데 우리는 아, 잘 안 먹어요. <laughs> 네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예쁜 꽃 보면서 오늘도 꽃길 하세요. 그러면은 얘를, 얘는 그냥 먹을 수 있는 건데 반을 자르면 씨앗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도 반을 한번 잘라볼게요. 아이고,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음, 요걸 쏟아보면 얘는 열, 연글지 않은 씨앗, 이렇게. 그래서 요때는 먹어도 되는 거고, 요거는 이제 종자용, 종자용으로 쓸 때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얘를 까보면 여기에 이렇게 씨앗이 있어요. 한 꼬투리 한 열 개, 스무 개씩 있기 때문에 요 한 백 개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재밌게 생겼죠? 자, 이렇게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씨앗은 이렇게.